십일월 팔일 COPTHORNE HOTEL WINDSOR의 로비 정면 모습입니다. 로비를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리셉션이 있고요. 정면에는 간단한 음식과 등을 파는 바가 있고요. 저 바 오른쪽 편으로 내일 아침 조식당이 같이 있고요. 바를 들어오셔서 보시면, 어, 음용할 수 있는 물을 받을 수 있는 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로비 및 방에서 와이파이는 비밀번호 없이 무료로 바로 연결되고요. 리셉션 옆으로 이렇게 조그만한 바가 있는데 여기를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한 번 더 음용할 수 있는 water refill point가 있습니다.
Ground floor. Going up.
방을 가기 위해서는
Doors closing.
반드시 터치 후 녹색이 들어왔을 때 스위치를 눌러서 원하는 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육백십오 싱글방을 들어와서 보시면은요, 커다란 침대가 하나 있고요. 커피포트와 간단한 커피, 그리고 히터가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입구 옆으로 보시면 다리미와 다리미판, 실내와 금고 등이 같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욕조와 욕조가 있는 그런 방입니다.